호오포노포노로 만나는 진정한 자신, 우니히피리라는 책 중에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니히피리라는 뜻은 잠재의식이라는 하와이안 용어입니다. 무, 공, 제로. 오랜 역사 속에서 많은 현자들이 이런 표현을 사용해서 세계의 본질을 드러나고자 했다. 호오포노포노의 개념의 중심핵이 되는 개념이 바로 제로이다. Inspiration, 영감은 당신이 제로가 될 때 주어진다. Inspiration 이외에 주어지는 정보는 모두 과거의 기억이다. 우리를 움직이는 것은 두 가지 에너지뿐이다. Inspiration, 영감, 아니면 기억, 둘 중에 하나이다. 신성한 존재는 우리를 만들어낼 때 무한의 무, 제로, 공으로 창조했다. 이것이 원래 진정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제로로서의 존재가 도대체 어떤 모습인지 생각해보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을 것이다. 거기서 우리는 나는 누구인가 라고 자문하지 않으면 안 된다. 모르나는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다. 나는 무에서 나와 빛에 도달한다. 신성한 존재 안에서만 내가 나로서, 즉 빛의 상태로서 있을 수 있다면 우리는 모든 존재의 출발점이자 무한인 제로, 무한한 공으로 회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을 위해 정화를 한다. 그것을 위해 잠재의식의 기억을 하나하나 삭제해 가는 것이다. 제로가 되는 것은 당신이 기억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상태를 말한다. 재생된 기억이 없는 것이다. 셰익스피어가 말한 지나간 슬픔, 과거의 탄식을 지금 새롭게 탄식하지 않는 상태라고 말할 수 있다. 제로로 있게 되면 잠재의식은 슬픔이나 어떤 감정이나 기억도 재생하지 않으며 당신이 머리를 굴리다가 지치게 되는 일도 어떻게든 좋게 만들려고 주변 사람이나 자신을 조종하고 통제하는 일도 없어지게 된다. 당신 표면의식, 우니히피리, 잠재의식, 아우마쿠아, 초의식이 제로로 있는 그때 빛인 신성한 존재가 방문하게 된다. 여기서 당신은 inspiration, 영감이 이끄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호오포노포노는 매우 심오한 예지에 차있기도 하지만 동시에 매우 간단한 것이다. 그러나 언제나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쉼 없이 계속해 나가는 것은 누구에게도 쉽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정화를 그만둘 생각은 없다. 왜냐하면 나는 잠재의식을 사랑하고 나도 잠재의식도 자유로워지고 싶어하기 때문이다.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 많은 사람들이 누군가를 걱정해서 내가 그 사람을 돕는다고 착각하고 있다. 그러나 당신이 우니히피리 잠재의식과 끊임없이 교류하고 정화를 통해 자기 자신을 돕지 못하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없다. 확실히 당신 안에 있는 기억이 삭제되면 다른 모든 사람들의 문제도 자연스레 해결이 된다. 당신 주변에 문제가 일어나고 있다거나 당신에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이는 자신 안에 있는 기억을 정화할 수 있는 기회이다. 이 지점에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 그 사람을 분석하기 전에 정화를 함께 해주도록 당신의 잠재의식에게 부탁하기 바란다. 이로써 잠재의식은 그 문제를 일으킨 기억에 초점을 맞춰 정화를 시작하고 신성한 존재는 기뻐하면서 기억 그 자체를 삭제시켜준다. 당신 안의 기억도 다른 사람의 기억도 삭제되는 것이다. 모르나는 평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문구를 늘 자신의 책상 위에 붙여두었다. 문제는 상대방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기 위해서이다. 자신을 정화하는 것만으로 상대방도 자유로워지고 일어나야 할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정화를 할 때 기대를 내려놓으라고 하는 것이 이를 말하는 것이다. 정화를 하고 있으면 자신이 기대하고 있던 결과가 아니라 어딘가에 완벽한 결과가 반드시 나타난다. 안타깝게도 이와 반대로 수많은 치료 전문가가 문제는 상담을 받는 사람에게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고 치료할 때 치료자의 잠재의식은 점점 더 희생되게 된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우리가 치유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당신이 누군가를 치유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힐링, 치유란 기억을 삭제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또한 치유할 수 있는 이는 신성한 존재뿐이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당신에게 자신 혹은 가족 문제를 상담하러 왔다고 하자. 그 상담에 대해 당신이 잠재의식에게 말도 걸지 않고 정화도 하지 않고 신성한 존재에게 기억을 삭제하도록 요청하지도 않으면 근본적인 문제는 영원히 해결되지 않는다. 표면적으로는 나름대로 해결된 것처럼 보여도 다른 시간에 다른 모습으로 반복해서 동일한 문제가 당신이나 상대방 앞에 나타나게 된다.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신성한 존재에게 내맡기지 않으면 안 된다.
신성한 존재만이 문제를 삭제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자신을 치유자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을 치유자라고 말하지 않는다. 또한 누군가를 치유하지도 않는다. 나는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이다. 모든 기억을 끌어안고 있는 문제이다. 문제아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화를 한다. 정화는 자신을 포함해 다른 모든 사람이 완전하고 완벽한 존재로 거듭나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리고 정화를 통해 많은 아름다운 것들을 만날 수 있다.